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도 한나의 찬양 기도입니다. 한나가 독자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자신이 체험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면요. 주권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 무덤에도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고 거기 보면 스올에 내리신다 그래요. 스올은 무덤을 말합니다. 죽게도 하시고 살리, 살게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찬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생명을 주관하시고 사망 권세도 이기시는 하나님. 그래서 성경에 보면 죽은 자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죠. 또 하나님께서 만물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창세기부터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요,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땅에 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결재하셔야 죽는 것도 죽는 것이고 사는 것도 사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의 생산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칠 절 말씀 보면 가난한 자를 부하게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영광의 자리에 앉히기도 하신다. <clears throat> 그렇게 지금 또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귀영화를 주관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시다. 땅의 기둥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다. 기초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세우셨고 그 위에 세우신 만물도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기초부터 그 위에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만물을 주관하시고 인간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한나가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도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구 절 말씀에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신다. 발을 지킨다는 거, 발은 우리가 활동할 때 발로 걸어서 활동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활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주관하신다. 시편 말씀에 하나님께서 발을 미끄러지지 않게 하신다. 우리가 걸어가면서 실수하지 않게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백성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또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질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철저하게 심판을 주신다. 그리고 깨뜨리시고 치신다. 깨뜨리시고 치시리로다. 그랬습니다. 그냥 한번 깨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계속해서 아주 박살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철저, 대적하는 자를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거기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는 그 왕에게 또 힘을 주신다. 그렇게 또 선포합니다. 그래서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 기름 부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나님의 그 백성 또 하나님을 섬기는 왕은 하나님께 철저하게 높여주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철저하게 하나님 심판하신다라고 그렇게 또 찬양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고 힘을 주십니다. 지켜주실 뿐만 아니고 힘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지키시고 힘을 주십니다. 이것을 한나가 경험을 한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찬양합니다. 이 한나의 찬양이 사무엘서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왕조에 그대로 그대로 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왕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힘을 주시고 또 승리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면 하나님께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그 역사가 그 왕조 속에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로 한나는 십일 절 말씀에 독자 아들을 성소에 남기고 돌아갑니다. 엘가나는 한나의 남편이죠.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갔는데 아이를 성전에 놔두고 돌아갔습니다. 그 아이가 젖대고 난 아이인데 영아잖아요. 우리 영아인데 그 영아를 하나님 앞에 바치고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서원했잖아요. 한나가 그렇게 하기로 결심했잖아요. 이 결심은 한나가 결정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뭐 엄마가 못하겠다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한나가 결심하고 엘가나가 그 마음을 받들어서 결정을 해서 아이를 성전에 놓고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그 아이는 십일 절 말씀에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그 아이가 섬기면 뭘 얼마나 섬기겠습니까? 그 아이, 작은 아이가. 그런데 그 엘가나가 이제 그 아이를 잘 지도하는 거죠. 영적으로 지도해서 영아에서, 영아 시기부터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터득을 한 거죠. 배우게 된 것이죠. 한나는 자신이 서원한 대로 독자 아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한나의 철저한 헌신은 자신이 찬양하며 고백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어린 아이를 하나님께 맡기고 떠날 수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았으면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 어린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런 결심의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주권자 하나님을 믿기에 걱정 없이 맡길 수 있었습니다. 한나는 자기가 하나님을 말로만 찬양한 것이 아니고 실제로 자기 생활 속에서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 일에 그 말씀을 적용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생명을 주관하시고 일으키기도 하시고 또 떨어뜨리기도 하시고 하나님, 그 하나님이시니 내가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아이를 맡긴다라는 것을 찬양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실천입니다. 자신이 고백한 대로 실천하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한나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찬양하고 또 말씀 들으면서 아멘한 대로 실천하는 것, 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 실천하는 믿음으로 내가 고백한 대로 행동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